안녕하세요. PUBG뉴스 루오피스입니다. 배틀그라운드 경쟁전 재미있게 즐기고 계시나요? 저는 다이아 등급을 달성했는데 여러분은 어떤 등급이신가요? 시즌12 경쟁전이 곧 종료될 예정인데요. 배틀그라운드 공식 홈페이지에 시즌12 경쟁전 보상과 종료 일정이 공개되었습니다. 오늘은 시즌12 경쟁전 종료 안내해드리겠습니다. 배틀그라운드 공식 홈페이지 pubg.com인데요. 지금 봤을 때 시즌12 경쟁전 종료 일정에 대한 공지사항이 안 보이는데 한국어 쪽에서만 안 보입니다. 왜 한국어 공지는 안 뜨는 거지? 글로벌로 옮기면 시즌12 경쟁전 종료 일정이 나와 있는데요. 공지를 올리려면 같은 시간에 올려주면 되는데 항상 하루 정도 늦는 것 같아요. 시즌12 랭크 모드 end soon. 경쟁전이 곧 종료가 된다고 합니다. 그런데 지금 다 영어로 나와 있어요. <laughs> 다 영어야, 다 영어. 그래서 우리에겐 가장 중요한 한국어 번역을 딱 눌러주면 네, 다 번역이 됩니다. 번역을 해서 한번 어떤 내용이 있는지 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시즌12의 경쟁전 종료일은 8월 4일이라고 하네요. PC 모드는 8월 4일. 8월 4일 라이브 서버 점검과 동시에 경쟁전이 종료되고 라이브 서버 점검이 종료되면 시즌13 경쟁전이 시작되는 거죠. 8월 12일은 콘솔 점검 일정을 말하는 것 같아요. 명예 기반 보상, 아마 언락 보상을 이야기하는 것 같은데요. 애니메이션 nameplate와 애니메이션 엠블럼 등 다양한 보상이 있는데 명예 기반 보상은 회수되는 보상이죠. 시즌11 경쟁전 언락 보상은 다음 시즌에는 사용할 수 없습니다. 그리고 이 화면에는 경쟁전 보상이 안 나와 있는데 엠블럼과 nameplate 보상은 똑같이 나오는 것 같아요. 앞으로 경쟁전에 nameplate와 엠블럼 보상은 똑같은 걸로 지급되는 겁니다. 저는 이런 보상은 별로 안 좋은 것 같아요. 언락 보상으로 똑같은 보상을 지급하는 게 아니라 달성한 업적을 기록하고 보관할 수 있는 그런 시스템이 되면 좋겠는데 배틀그라운드는 명예 기반 보상이라는 시스템을 만들어서 엠블럼과 nameplate 보상을 재탕하는 거죠 지금. 낙하산 스킨도 보상으로 지급되는데요. 시즌12 경쟁전 골드 등급 이상을 달성하면 낙하산 스킨을 지급합니다. 낙하산 스킨은 시즌11 낙하산과 비슷한 것 같아요. 조금 다른 느낌이 들면 좋겠는데 항상 배틀그라운드는 뭔가 복붙하는 느낌? 그런 점에서 조금 아쉽네요. 경쟁전 보상이 뭔가 두근두근 거려야 경쟁전을 열심히 할 텐데 맨날 재탕하는 느낌이야. 차라리 옛날에 경쟁전이 없었을 때 의상으로 주던 보상 있잖아요. 그렇게 나오는 게 훨씬 나은 것 같아. 그리고 밑에 내용들은 애니메이션 엠블럼과 애니메이션 nameplate, 그리고 상위 500명의 보상이 지급된다는 걸 안내하는 내용인 것 같습니다. 시즌13 경쟁전에 내용이 바뀌는 점이 있는데요. 다이아 이상 등급을 달성하고 7일 이상 플레이하지 않으면 경쟁전 점수가 차감되는데 최대 하락치가 다이아몬드 5까지였거든요. 하지만 시즌13 경쟁전부터는 플래티넘 1까지 떨어집니다. 다이아몬드 등급은 유지할 수 있었는데 이제 앞으로 다이아몬드 등급은 유지할 수 없습니다. 그런데 조금 아쉬운 점이 배치작이 요즘 많이 문제가 되고 있거든요. 경쟁전 스쿼드 멤버에서 배치 인원 한 명을 끼면 matchmaking이 저tier 구간으로 잡히거든요. 만약 마스터 3명과 배치 인원 1명을 껴서 스쿼드를 진행하면 브론즈 구간에 가서 양학하게 되거든요.
이러한 문제점을 개선해야 되는데 아직 배틀그라운드에서는 해당 문제점을 인지하지 못하고 있는 것 같습니다. 배치 인원을 낀다고 해서 저tier 구간으로 가는 것이 아닌 스쿼드 멤버의 평균 등급으로 matchmaking이 잡히던가 배치는 저tier 구간의 멤버를 형성할 수 있던가 그렇게 만들어야 되는데 실력 기반 등급전이라고 만든 경쟁전이 의미가 퇴색되고 있는 것 같습니다. 이러한 문제점은 빠르게 개선해줬으면 좋겠네요. 시즌12 경쟁전 남은 기간 동안 티어 많이 올리시고 다양한 보상 획득하시기 바랍니다. 구독, 좋아요, 좋아요, 구독, 좋아요, 구독, 구독, 좋아요, 구독, 좋아요, 좋아요, 구독, 좋아요, 구독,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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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구독.